속보, 핫한 국내파 감독 사인방의 폭탄 발언. 이강인이요? 까놓고 말해. 한국 축구를 사랑하는 국내파 감독 사인. 사색 폭탄 발언에 난리난 상황 디귿디귿. 오만 원정을 마치고 돌아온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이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피에스지를 비롯한 핵심 선수에게 공격을 의존한다는 지적에 고개를 저었다. 홍 감독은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십구 분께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한 뒤 특정 선수 공격 전술 의존을 묻는 질문에 완전히 다른 생각이라며 경기 운영 중 분수령이 됐던 시간에 전술적 변화를 줬고 그게 맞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 부분은 동의하기 어렵다. 우리 선수들이 전술적으로 충분히 완벽하게 할 거라 생각한다. 고 답했다. 한국은 전체 선수단 스물여섯 명 중 국내파 열두 명이 홍 감독을 포함한 코치진과 함께 귀국했다. 나머지 해외파 열네 명은 오만에서 각자 소속팀 복귀를 위해 순차적으로 출국한다. 대표팀은 지난 오일 팔레스타인과의 일 차전 홈경기에서 졸전 끝에 영에서 영 무승부로 비겼고 십일 오만과의 이 차전 원정 경기는 손흥민의 맹활약에 힘입어 삼에서 일로 이겼다. 홍 감독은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두 경기 모두 이기는 거였지만 일 차전은 결과를 내지 못했고 이 차전은 결과를 냈다. 이제 시작하는 입장에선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한다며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었던 두 경기였다. 고 소감을 밝혔다. 홍 감독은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 경질 이후 혼란을 겪은 대표팀의 재정비와 삼 차 예선 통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해야 하는 두 가지 중책을 짊어졌다. 어떤 식으로 팀을 발전시켜야 되는지 코치진, 선수들과 소통을 많이 했다. 고 전한 홍 감독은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조금씩 좁혀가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이어 일 차전보다는 이 차전이 좀 더 나았던 게 가장 큰 소득이다. 물론 팔레스타인전도 전반전보단 후반전이 좋았고 첫 경기보단 두 번째 경기가 좋았다. 남은 경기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었다. 고 덧붙였다. 삼 차 예선 일, 이 차전을 마친 한국은 승점 사, 일 승 일 무 삼 득점 일 실점, 로 골득실과 다득점을 따져 B조 이 위에 위치했다. 팔레스타인전 무승부에 따른 여파로 선두를 놓치면서 삼 차전 요르단 일 위, 과위 원정 경기, 사 차전 이라크 삼 위와의 맞대결이 중요해졌다. 홍 감독은 예를 들어 리그에서 우승하기 위해선 밑에 있는 팀과 라이벌 팀한테는 절대 실점하면 안 된다.
지금 요르단과 이라크 모두 상대 분석에 들어갔다. 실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 부분을 놓고 전체적으로 잘 운영해 나갈 필요가 있다. 고 짚었다. 한국은 내달 십 일 삼 차전에서 칠 일 요르단 일 위, 과위 원정 경기, 십오 일 사 차전에 예정된 이라크 삼 위와의 홈경기에서 연승을 거둬 B조 선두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이다. 이. 이강인, 두산그룹 오 세 두 살 연상 박상효 씨와 열애설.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에서 활약하고 있는 국가대표 축구선수 이강인이 열애설에 휩싸였다. 구 일 디스패치가 공개한 이강인과 한 여인과 교제 중이라고 밝힌 데 따른 것으로, 디스패치에 따르면 이강인의 여친은 두산그룹의 오 세 박상효 씨다. 박상효 씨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이천일 년생인 이강인보다 두 살 연상, 박진원 두산밥캣코리아 부회장의 딸로 두산그룹의 창업주인 고 박두병 회장의 삼남 박용성 두산그룹 회장의 손녀다. 박정원 두산베어스 사내이사에게는 조카. 앞서 이강인은 지난 유월 두산의 잠실 홈경기에 친누나, 그리고 한 여성 등 셋이 함께 응원을 했고, 이 장면이 중계방송 등을 통해 목격되면서 이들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몰리기도 했다. 이전까지 엘지 트윈스 팬이라고 밝혀왔던 이강인이었기 때문. 이강인은 이날 두산베어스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고, 경기 이후에는 이강인이 두산 손녀와 직관왔다 는 한누리꾼의 글이 올라오면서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다. 디스패치 등에 따르면 파리에 머물고 있는 이강인의 친누나가 한 한인 모임에서 알게 된 박상효 씨를 소개. 두 사람은 곧 연인으로 발전했다. 박상효 씨는 현재 파리의 한 대학원에 재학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실제로 두 사람은 현지 지인들 사이에서 이미 공식 커플로 인정받고 있으며 많은 모임에도 함께 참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강인의 절친으로 알려져 있는 파블로 고살베스, 세사르 바나클로이 등이 박상효 씨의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 이강인은 아직까지 박상효 씨와 열애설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이강인이 포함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십 일 밤 열한 시 오만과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조별리그 이 차전을 갖는다. 삼. 맨시티 강등 위협, 심판의 날 밝았다. 규정 백십오 번 위반 혐의 오른쪽 화살표 다음 주 심리 시작. 오 연속 리그 우승에 도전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유일한 위협 요소가 결국 다가왔다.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십이일 한국 시간 프리미어리그 피엘 규정 백십오 번 위반 혐의에 대한 청문회가 월요일에 시작될 예정이며 독립 패널에 의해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이어 매체는 이 심리는 약 두 달 동안 지속될 예정이며 최종 결정은 이천이십사에서 스물다섯 시즌이 끝난 이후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는 맨시티가 패소할 경우 잠재적인 항소 절차도 포함되기 때문이다 라고 덧붙였다. 맨시티는 절정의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다. 지난 시즌 피엘 역사상 최초로 리그 사 연속 우승이라는 대업에 달성했다. 보통 우승이나 업적을 달성한 직후 침체기가 찾아오는 축구계의 일반적인 상황과는 달랐다. 이번 시즌에도 맨시티는 강력했다. 맨시티는 개막전 포함 세 경기에서 삼 승을 신고했고 무려 아홉 골을 넣었다. 이변이 없는 한 맨시티는 이번 시즌에도 우승 레이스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단 한 가지 문제가 있다. 바로 수익성 및 지속 가능성 규정 피에스알과 재정적 페어플레이 규정 에프에프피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것. 셰이크 만수르 구단주가 맨시티를 인수한 이후 스폰서십 수익을 부풀리고 구단의 운영 비용과 총 수익에 대한 정확한 재무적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혐의다. 맨시티는 계속해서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 맨시티는 기존 혐의에 피엘 사무국 측의 조사에 협조하지 않은 혐의까지 포함되어 기소됐다. 결국 맨시티는 세계 범주의 혐의에 대해 다음 주부터 기나긴 심리 절차를 밟게 될 전망이다. 만약 백십오 개의 위반 혐의가 입증된다면 강등이 현실화될 수 있다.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는 최근 피엘 수뇌부는 이번 시즌 피에스알 위반 혐의로 에버턴과 노팅엄 포레스트에 승점 삭감 처벌을 내렸다. 이러한 공격적인 조치는 새로운 징계 기준을 세웠다. 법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기준을 적용할 경우 맨시티가 유죄 판결을 받는다면 상당한 중대한 징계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다. 백십오 개의 위반 혐의가 사실로 입증될 경우 대규모의 승점 삭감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곧 강등의 위협에 도래할 수 있다는 해석이다. 매체는 여러 출처에서 약 삼십 점의 승점 삭감을 제안했다. 피엘 구단주들은 우승 타이틀과 트로피를 박탈하는 것과 관련해 사후 처벌을 내릴 가능성은 희박해 보인다 고 덧붙였다. 결국 맨시티는 전례미문의 위기에 처했다. 최상의 선수단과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음에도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강등의 위협을 시즌 내내 느끼며 일정을 치러야 할 처지다.
사. 귄도안 맨시티 복귀 이유는 불화, 바르사 동료 두 명, 태도에 불만 있었다. 맨체스터 시티로 복귀한 일카이 귄도안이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동료들과 불화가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십이일 한국 시간 귄도안은 바르셀로나의 전팀 동료 두 명의 행동에 대해 실망스러운 감정을 느꼈다고 보도했다. 천구백구십 년생 귄도안은 독일 국적의 미드필더다. 귄도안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정상급 미드필더로 거듭났다. 높은 축구 지능을 이용한 공간 활용 능력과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한 패싱력에 강점이 있었다. 뿐만 아니라 미드필더임에도 뛰어난 득점력을 자랑했다. 귄도안은 이천십일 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컵과 디에프비 포칼컵 우승컵을 동시에 들어올렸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부름을 받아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했다. 귄도안은 이적 직후 주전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다. 펩 감독은 항상 케빈 더 브라위너와 귄도안을 선발 명단에 넣고 경기를 시작했다. 귄도안은 프리미어리그 피엘 우승 오 회, 잉글랜드 축구협회 에프에이 컵 우승 이 회, 우에파 유씨엘 우승 일 회까지 달성했다. 특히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리그와 에프에이컵, 유씨엘 등에서 트래블을 이룩하며 정점을 찍었다. 당시 귄도안은 주장 완장을 달며 맨시티 우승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했다. 새로운 도전을 원했던 귄도안, 사비 에르난데스가 감독으로 있는 에프씨 바르셀로나로 향했다. 귄도안은 적지 않은 나이에도 주전 미드필더로서 많은 경기에 나섰다. 리그 삼십육 경기 다섯 골 구 도움을 기록하며 바르셀로나의 중원을 휘어잡았다. 그러나 바르셀로나는 최근 재정난에 시달렸고 팀 내 최고 수준 연봉을 받고 있는 귄도안을 이적시켜 활로를 찾고자 했다. 펩 감독이 귄도안에 러브콜을 보냈고 귄도안 또한 펩 감독 밑에서 마지막 선수 생활을 보내길 원했다. 결국 한 시즌 만에 둘은 재회하게 됐다. 귄도안이 맨시티 이적을 선택하는데 영향을 미친 또 다른 이유가 알려졌다. 바로 불화 때문이다. 대상은 독일 대표팀 동료였던 마크 안드레 테어 슈테겐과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였다. 귄도안은 테어 슈테겐의 소심함과 레반도프스키의 오만함에 불만을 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매체는 테어 슈테겐은 주장이라는 책임에도 불구하고 동료들과 어울리지 않고 대부분 혼자 지낸 것으로 알려졌다. 귄도안이 라커룸에서 자신의 소심한 성격으로 인해 테어 슈테겐에게 실망감을 느꼈다고 전했다. 이어 매체는 귄도안이 레반도프스키의 불만을 품고 있다는 소문은 레반도프스키의 오만함 때문이었다.
젊은 선수들에 대한 그의 태도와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태도가 귄도안을 화나게 했다는 주장이 있다. 고 덧붙였다.